서울 중구엔 유명 전통시장인 방산시장이 있습니다. 방산시장 중에서도 오래된 식당, 많은 상인들이 줄 서 있는 곳은 당연히 맛집이라 할 수 있을 텐데요. 이곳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아 매일매일 줄 서 먹는 맛집, 김치찌개 전문 은주정을 찾아봤습니다. 을지로 사가 방산시장 인근에 위치한 은주정은 지각하면 줄서먹는 김치찌개라는 말이 있는데요. 밥 먹는데 무슨 지각인가 싶었지만 이른 시간부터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을 보니 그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제법 큰 공간인데도 내부는 식사하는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바쁜 점심시간에 혼자서는 식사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일 인 식사는 한 시 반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 집은 따로 주문을 하지 않고 인원수만 말하면 됩니다. 인원수에 맞게 이미 식사가 차려진 자리로 안내를 해주는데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쌈싸먹는 김치찌개 단일 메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쌈싸먹는 김치찌개 생소하시죠? 은주정에서는 김치찌개와 함께 다양한 종류의 쌈 채소를 제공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때마침 김치찌개가 끓기 시작합니다. 보글보글 끓는 김치찌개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고기가 아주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데 돼지 앞다리살을 사용한 듯 보입니다. 고슬고슬 찰진 흑미밥의 비주얼은 입맛을 더욱 돋굽니다. 본격적으로 먹어보기에 앞서 먼저 국물 맛을 보았습니다. 돼지비계가 많이 들어가서 특유의 고소함이 느껴졌고 맑은 김치 국물로 끓여내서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났습니다. 참, 이 메뉴 이름이 그냥 김치찌개가 아닌 쌈싸먹는 김치찌개인 거 기억하시죠? 상추 위에 돼지고기와 밥, 그리고 장에 찍은 마늘까지 올려줍니다. 분명 찌개를 먹으러 왔는데 쌈밥을 먹는 느낌이랄까? 특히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김치찌개보다는 고기찌개에 가까운데요. 푸짐한 양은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조량이 부족한 겨울이라 그랬을까요? 아니면 미리 차려놓느라 그랬을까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쌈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해야겠죠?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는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집은 재밌게도 다양한 종류의 사리를 자판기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찌개를 어느 정도 먹은 후 직원을 부르면 사리를 넣을 수 있게 추가로 육수를 더 부어줍니다. 식사를 하고 나왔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었습니다. 사실 몇 미터 떨어지지 않은 곳에 별관이 있는데요. 별관의 모든 식사도 본관에서 조리해서 가지고 온다고 하니 본관 줄이 길다면 별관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채소를 즐길 수 있는 푸짐한 양의 김치찌개. 이번 주말 방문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